자, 녹화 켤게요.
예.
좆됐다 좆됐어 풀리는 일 하나 없이
예, 찬은 씨.
아, 들립니다. Mayday, mayday.
예, 들려요? 찬은 씨 갑자기 서바이벌 게임하다 사라졌어요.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모르겠어요. 이거 뭐예요? 다 이거 종이 붙어있는 거 이거.
<laughs> 몰라요. 영어 울렁증.
<laughs> 한 줄 요약 좀.
밖에 지금 구조대가 대기하고 있거든요.
예.
아, 찾아서 나오세요.
이게 뭐 있어요? 왜 살아서 나오래요? 이거 서바이벌 맞아? <laughs> 씨. 서바이벌 맞아? 이 사람 진짜 죽은 거 같은데?
아, 연출이에요, 연출.
달려볼까?
어쩌다가 이런 데 왔어요.
모르겠어요.
아, 여기서 담배나 한 대 피고 가죠.
그래도 되는 거예요? 와!
아, 씨발.
아!
<laughs>
가보죠.
가보자, 가보자.
누구세요? 여기 사람 한 명 더 있나 본데?
저기요.
잠깐만. 어? 빨간색, 초록색.
뭐 하면은 뭘까요?
아! 아!
아,
아! 아!
뒤졌다, 뒤졌다.
<laughs> 나 이거 무서워. 아, 나 이거 무서워.
<laughs> 잘못된 거 눌렀나봐.
아, 무서워. 아니, 빨간색, 초록색이잖아. 아, 빨간색, 초록색을 섞으면 나오는 그건가 보다.
아, 그러네, 그러네.
야, 섞으면 뭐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러분, 정답 알겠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Look at me.
<laughs> 아, 핑크 아니야? 아이씨, 뭐야?
<laughs> 빨간색 초록색 썼는데 어떻게 핑크가 나와?
아니야?
노란색, 노란색.
아니야? 아, 나 웬만해서 총 들고 안 무서워하는데. 아!
<laughs>
요런 거? 아, 요런 거 별로 안 무서워, 근데. 이건 뭐야?
오, 총알, 총알.
잠깐만, 근데 총알을 왜 줄까 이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제 총 쏠 그게 좀 올 것 같은데?
이거 없긴 해. 밸브.
들어가? 들어가.
해봐.
<clears throat> 나와라!
으아! 으아! 아니, 나올 거라는 걸 알고 있는데도 <laughs> 미친 듯이 뛰어나오니까 존나 무서워. 아, 미치겠네. 이거 뭐야 또. 아, 씨, 뭐야 이거.
<laughs> 아, 나 씨발 이거 존나 싫어 이런 거.
아, 맞춰봐.
어, 야 잠깐만. 금방 너 쏜 뒤에 있는 내가 움직이잖아.
어?
움직여.
하나 더 있지 않았냐?
어, 예리하다잉.
움직이는 거?
몰라, 그 봐봐.
야, 발발 떨어봐. 어디 한번. 저기 있다.
봤어 떠는 거 이 새끼야.
너잖아.
아, 이거 플레이 마냥.
아, 난 앞만 봐.
뒤에 나온다.
아, 난 뒤에 안 쳐다봐. 뒤에 안 쳐다보면 돼. 어디야? 어디야? 뭐야? 진짜야? 아, 기린이다!
아, 씨발. 아, 치타 인간, 치타 인간.
기린이다! 아!
아, 기린, 기린, 기린 인간, 기린 인간.
아! 기린 인간. 아, 씨발, 저건 뭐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어, 어린애잖아. 왜한테 왜 그래?
저게 어떻게 여린애야, 이씨.
뭐 먹고 있던 거야?
고기. 맛있겠다, 야. 맛있겠다.
육회를 좋아하네.
맛있겠다. 뭐야? 예?
오호, 어머, 어머, 어머. 어, 누나.
아!
어, 씨발.
일단 가. 모르겠다. 아! 어이씨.
어, 씨발.
어?
아, 이걸 부숴서 그림 보라는 것 같은데?
Shadow. No. 뭐, no light, no shadow?
뭔 소리야?
불 끄라고?
아, 그런가 봐.
아!
<laughs> 혹시 전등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어!
오! 오!
어!
어!
어, 레전드!
건너! 어! 어! 뭐야?
어, 씨발.
아! 씨발, 뭘 본 거야, 내가? 아, 씨발. 아, 꿈꾸겠네. 아. 뭐야, 이건 또.
아, 씨발, 열심히 할 걸.
<laughs> 뭐야, 얘.
<laughs> 수빙 챔피언이래.
스윙 챔피언? 아, 다리 맞추래. 다리 맞추면 느려진대. 실례합니다. 얜 사람이잖아, 근데.
근데 이게 보스전일 것 같아. 아, 씨, 연출이 있어.
<laughs>
<laughs>
뭔데? 왜? 야, 다리 맞추면 느려지는 거 맞아.
어,
이 새끼야! 어디야? 어디야?
머리가 약점이야, 머리가 약점. 나이스!
집중사격 보이냐고. 야, 이거 <laughs> 페니코 그 맵 아니야?
어디서 봤는데, 여기? <laughs>
<laughs> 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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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우와. 알 있다.
누구 알이야 이거? Devil's Egg?
어때?
열면 안 될 것 같지 않냐 이거? Devil's Egg인데?
한 개쯤은 열어도 되지 않을까?
그럼 Angel's Egg가 있을 거 아니야. 이름이 Devil's Egg인데 내가 왜 열어? 뭔 소리야? 어?
데빌스 에그에서 뭐가 나도 저거보다 나을 것 같아.
<laughs> 아씨 무서워.
가야 돼, 가까이?
아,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굳이 우리 공격 안 하는 거 보면은 딱히 뭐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너 다가가고 싶어?
<laughs> 오히려 도망가면 안 돼, 내가 봤을 때. 착한 애야.
저게 어떻게 착한 애야!
아니, 말 걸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laughs> 말 걸고 싶지가 않은데?
아니야. 얘가 우리 나갈 수 있게 힌트 줄 것 같아.
아씨.
사라지네. 뭐냐, 저거? 아, 열쇠구나.
어?
뭐야?
아이씨. <laughs> 봐봐. 저게 어떻게 착한 애냐고.
<laughs> 아니야.
아, 봐봐.
쟤 우리 공격 안 하잖아. 돌아보고 있잖아.
이러고 있잖아, 얜. 아니, 선택지를 주는 것도 아니고, 한 길에 두 명이 이러고 있으면 어떻게 가니?
<laughs>
<laughs> 괜찮으세요? 네, 안 무서웠어. 어?
일단 뭐 어떻게 일단 가까이 가봐야지. 어.
난 다시 보게 될 거야. <laughs> 세상에 없는 모습을.
<laughs> 아, 열쇠 좀 그거 못 탔어. 쓰레기 같은 놈들.
뭔지 모르겠어. 뭐야, 한 명 어디 갔어? 야, 대열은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여기 한 명 어디 갔어? 내가 가서. 여기.